JTBC의 손석희 사장 배임과 폭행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19시간 동안 1박 2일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경찰 조사를 받고 나오는 모습, 그리고 받으러 들어가는 모습 직접 한번 살펴보시죠.
업무상 배임 혐의 인정하십니까? 폭행 혐의 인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식으로 조사 받으실 겁니까? 마지막 한마디만 해주십시오. 오늘 어떤 식으로 조사 받으실 겁니까?
폭행, 배임 등 모든 혐의를 전면 부인하신 겁니까?
사실이고 밝혀주겠어요.
그 수사기관에 제출하시겠다고 했던 증거 관련해서
예, 질문하세요.
예, 그 증거 관련해서 다 제출하신 거, 그 제출 내용이
다 제출했습니다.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소명했습니까?
뭡니까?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예상보다 경찰 조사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19시간, 1박 2일 동안 손석희 사장이 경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번 경찰 조사를 대비해서 손석희 차장은 2개의 로펌, 10명의 변호사를 선임한 바 있는데요. 손석희 사장이 선임한 변호사 내용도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은 폭행 혐의와 관련돼서는 법무법인 지평의 변호사 3명을 선임한 바 있습니다. 그중에 한 명이 김성국 변호사, 경찰대 출신이에요. 그리고 최세훈 변호사, 사법연수원 22기고 부산지검 특수부, 그러니까 경찰과 검찰 특수부 출신의 변호사를 폭행 혐의 변호사 등등으로 3명을 선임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시민단체에 의해서 배임 혐의, 그러니까 회사의 돈을 사적으로 이용하려 했다라는 혐의와 관련해서는 변호사를 7명으로 추가 선임을 했습니다. 법무법인 다전이에요. 홍기채 변호사는 서울지검 특수부, 안종범 전 수석을 변호했을 만큼 굉장히 유명한 변호사. 선임료도 당연히 비싸겠죠. 김성규 변호사, 대검 중수부 출신, 대기업 비리 수사 전문 등등의 변호사 7명을 추가로 선임해서 경찰 조사 단계에서 현재 10명을 선임한 상황입니다. 박수윤 기자, 초호화 변호인단이에요.
네.
그런데 검찰 조사가 아닌 경찰 조사 시점에서 10명을 꾸린 건 이례적인데 최근에 혹시 변호인 10명을 꾸렸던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까? 다른 분이?
저 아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요?
바로 조현아 대한항공 전 부사장이 네, 땅콩회항 사건 때 변호사 10명을 선임을 했는데 그 비용을 뭐 회사에서 된 거 아니냐 이래가지고 말이 많았죠.
땅콩회항. 예.
변호사 10명, 그것도 전관 출신으로 그렇게 10명을 선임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변호사 1명을 전관으로 선임하는데 제가 아까 여쭤보니까 한 5천만 원 정도 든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한 10명 정도 쓰면 돈이 엄청 많이 드는 거죠. 거의 5억 가까이 드는 셈인데 그런데 조현아 부사장 같은 경우에도요, 이 경찰 조사가 아닌 1심 재판을 앞두고 이 전관 출신 변호사들 10명을 선임을 했거든요.
근데 손석희 사장처럼 경찰 조사 단계에서 전관 출신 변호사 10명을 선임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예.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나선 거고요. 초반부터 절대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비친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지금 면면을 보면 부장검사 출신 특수부 검사, 뭐 대검 중앙수사 검사, 뭐 중앙수사부 검사 이런 등으로 굉장히 면면이 화려하잖아요. 지금 그 손 사장 얘기를 들어보면 폭행도 아니었고 뭐 배임도 아니고 자기가 오히려 협박을 당한 상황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전관 출신 변호사 10명이나 선임한 것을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너무 많이 대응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강하게 대응하고 있는 거죠.
예. 변호사님 나와 계시니까 여쭤볼게요. 변남훈 변호사님, 보통 1심 재판을 앞두고, 뭐 조현아 부사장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1심 재판을 앞두고 10명의 초호화 변호인단을 꾸렸다라는 기사가 났는데 경찰 조사 단계에서 10명을 선임하는 건 이례적이죠.
상당히 이례적이죠. 보통 많아야 두세 명 정도를 선임하게 될 것이고, 이제 뭐 보통 이제 경찰서에 참여하는 변호사 한 명, 그다음에 이제 서면 작업하는 한 명, 이제 또 여러 가지 총괄 지도하는 이제 파트너 변호사급으로 고위급으로 한 명 정도에서 두세 명 되는 게 일반적인 경우고, 이렇게 로펌을 대형 로펌 두 곳을 선임하고 그 중에서도 이제 소속 담당하시는 변호사가 10명 정도 된다는 것은 비용적으로 상당히 좀 많이 소비가 되거든요.
예.
로펌 한 곳당 최하 5천에서 1억 정도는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억 단위 정도의 수임료가 예상되는 사건이고요. 손석희 사장 얘기대로 정말 자기가 오히려 억울하고 협박을 당했었고 피해를 당했었던 것이고 진실이 밝혀진다고 한다면 그렇게 많은 변호인들을 선임할 필요가 없겠죠. 정말 자신의 진실을 이야기하고 이 과정에서 자신이 갖고 있는 자료를 그대로 공개한다라면 사실 수사 과정에서 충분히 경찰들로 납득을 할 수가 있을 것이거든요. 근데 그것이 아니라 뭔가 자신의 말을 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것 자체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내 말이 뭔가 잘 납득이 안 되는구나라는 거 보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억울한 사건을 보게 되면 변호사 한두 명이 정말 열심히 하면 원래대로 사실대로 밝혀지거든요.
예.
근데 이렇게 변호사가 많이 간다는 것 자체가 뭔가 내가 말하는 것 자체가 조금 일반인들이 납득하기는 힘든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그렇군요. 손석희 사장에게 제기된 혐의와 이번 경찰 조사의 쟁점들을 한번 나열해봤습니다. 이번 사건의 쟁점은 바로 이겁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첫 번째는 폭행 여부를 가려내는 게 쟁점일 거예요. 폭행 여부에 대해서 JTBC 손 사장과 김웅 프리랜서 기자의 입장은 첨예합니다. 손 사장은 손으로 툭툭 건드린 게 전부다. 하지만 김웅 기자는 주먹과 발로 맞아서 전치 3주의 부상을 당했다. 이 폭행 관련해서 손석희 사장과 김웅 기자와의 대화 장면을 다시 한번 보시죠.
선배님, 저 오늘 폭행하셨죠? 사장님, 웃음이 나옵니까?
웃고 싶어서 웃냐? 어? 웃고 싶어서 웃어? 아무튼 같이 할 생각해. 일단 집에 들어가고 연락을 줄게. 나 너 좀 일 좀 시켜야 되겠어.
다른 사람 찾으세요. 잠깐 들어갔다가. 아유, 하지 마세요.
아니, 이리 와.
변환무 변호사님, 지금 저때 당시의 대화인데 첫 번째는 이제 폭행을 했느냐 안 했느냐 여부인데 어떻게 보세요?
네. 폭행에 있어서는 손석희 사장도 스스로 툭툭 건드렸다라고 인정을 했었기 때문에 폭행죄 자체가 성립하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요?
다만 전치 3주의 진단서에 이제 신빙성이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통상적으로 폭행 현장 다음 날 바로 진단서를 끊게 되면 상당히 이제 신빙성을 두고 여러 가지 폭행으로 인한 상해로 인정된 여지가 상당히 높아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진단서 작성 날짜가 폭행 날짜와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그 다음 날 바로 가서 김웅 기자가 진단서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그 폭행 치상 혐의가 인정이 돼서 그 이제 전치 3주긴 하지만 벌금 한 150에서 200 정도는 피하기는 거의 곤란할 것 같습니다.
벌금은 나올 것 같다.
예.
예측하기로.
예.
그런데 손석희 사장이 지금 이 장면에서 보면 김병민 박사님, 폭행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뭐 내가 웃고 싶어서 웃냐라고 말하면서 두 번 정도 세 번 정도 제안을 하는데 김웅 기자에게 어쨌든 나랑 같이 갈 생각을 해 라고 뭐 김웅 기자가 대답을 안 하니까 나도 일 좀 시켜야겠다. 뭐 이렇게 지금 제안을 하는 모습도 보여요.
그러니까 실제 폭행 여부가 중요한 쟁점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뒤로 일어나게 됐던 나 너랑 같이 일해야겠어. 아무튼 같이 갈 생각해 라고 하는 부분에서 실질적인 사건이 좀 진실들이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게 제일 중요하다.
앞서 변호사 선임을 여러 명 했는데 폭행에 관한 부분에서의 변호사 선임은 3명이고요. 이 배임 미수와 관련된 혐의에 대해서는 7명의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나오지 않습니까? 가장 중요하게 된 것은 폭행은 어느 정도 그 안에 있었던 둘만의 상황이기 때문에 저간에서 굉장히 심각한 폭행이 있었다라고 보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폭행을 통해서 경찰에 신고하고 나와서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영상을 찍어서 기록을 남겼던 걸 보면은 어느 정도 좀 의도적인 측면들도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같이 일해야겠어라고 한다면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이 김웅 프리랜서 기자에게 끌려다니면서 일자리를 제안하고 이 폭행 사건이 있었다라고 경찰에서 신고하고 나와서 이 김웅 기자는 집에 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가지 말라고 붙잡아서 얘기 좀 하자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가 사실은 중요한 쟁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게 과거로 돌아가게 되면은 <clears throat> 2017년도 과천의 주차장에서 있었던 그 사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연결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사건에 대해서는 사실은 법적인 여부를 따져묻긴 좀 어렵습니다. 다만 국민들이 원하고 있는 것은 그동안 JTBC의 손석희 사장이 여러 가지 사건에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진실을 외면하고 있을 때 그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노력해왔던 부분이어서 과연 이 사건의 진실은 무엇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점점 커질 수밖에 없는 대목입니다.